안녕하세요, 네이처 낙입니다. 이번 편은 지난 편에 이어서 스타크래프트 투 캠페인 미션인 어, 군단의 심장, 예, 저그 캠페인을 예, 실행을 해보도록 하죠.
나는 군단이다. 군대는 초토화되고 세계는 불타리라. 오랜 기다림 끝에 이 세계에서 복수는 내 것이 되리니. 내가 바로 칼날 여왕이다.
자, 프롤로그. 칼날 여왕의 실종과 함께 저그군단 뿔뿔이 흩어졌고요. 짐 레이너의 반란군은 워필드 장군과 자치령을 차 행성에 남겨둔 채 스카, 사라 케리건을 데리고 행성 밖으로 몰래 빠져나왔고, 그 와중에 강력한 젤나가의 유물은 어디론가 사라졌다. 우무자의 보호령의, 어, 우무자 보호령의 비밀기지에서 레이너와 발레리안 황태자는 케리건을, 케리건이 인간을 완전히 돌아왔는지 확인하는 실험을 시작했다. 하지만 시간이 없다. 맹스크 황제의 부대가 코프룰로 전 구역을 돌며 자치령이 가장 증오하는 적을 끈질기게 추적하고 있으니 그 적의 이름은 사라 케리건.
이봐, 문 열어.
황태자님의 명령입니다. 아무도.
문 열라고.
어서 오시오, 사령관.
발레리안,
알려드립니다. 지금으로부터 이 분 후에 실험을 시작합니다.
할 실험이 있으면 지금 다 해. 이게 마지막이니까. 자리 좀 비켜주겠나?
알겠소.
오늘 밤에 여기 같이 떠날 거야.
좋아. 같이 맹스크를 잡으러 가자.
맹스크는 잊어. 제발 좀 잊으라고. 이젠 우리 둘만 생각하자고.
맹스크가 죽기 전까진 우리 둘만이란 건 없어.
난 지옥 끝에서 당신을 데려왔어. 그깟 복수 때문에 다 내팽개칠 셈이야?
이 단계 실험을 준비합니다.
난 당신을 포기하지 않았어. 당신도 포기하면 안 돼!
이 단계 실험을 시작합니다.
이 실험으로 뭘 알아내겠다는 거지, 발레리안? 말했잖아. 난 칼날 여왕 때의 기억이 하나도 나지 않는다고.
우린 당신의 몸속에 돌연변이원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알아야겠어. 협조해줘서 고맙소, 케리건.
당신은 협조하는 사람을 이렇게 가두어두나 보지?
안전하다는 것만 확인되면 내 직접 그 문을 열어주겠어. 자, 정신을 밖으로 집중할 수 있겠소? 뭔가 느껴지시오?
일벌레? 당신 나보고 지금 저그 정신을 제어하라는 말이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고나 있어?
실험체들은 모두 통제하에 있어.
자, 일벌레 자원을 수집하고 저그 구조물로 변이하죠.
좋소, 다음 단계. 일벌레의 명령을 내려 부화장으로 변이시켜보시오.
부화장.
부화장은 저그 기지의 중심 구조물입니다. 부화장은 점막을 확장하며 이 점막 위에 다른 구조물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부화장은 애벌레도 생성하는데 이 애벌레를 변태하여 일벌레나 다른 저그 생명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부화장에서 사용한 애벌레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보충됩니다.
좋소, 케리건. 실험실 안으로 일벌레를 더 들여보내겠소. 일벌레의 명령을 내려 자원을 채취해보시오. 잘하고 있어, 케리건. 일벌레를 더 변태할 수 있겠어.
무언가를 더 변태하려면 대군주가 필요해.
그럼 만드시오. 대군주 하나 더 만든다고 무슨 일 있겠어?
저그는 대군주를 통해 보급품을 생성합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에서 현재 확보한 보급품량과 현재 사용 중인 보급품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급품이 충분하지 않으면 유닛을 변태할 수 없습니다.
잘하고 있어. 원래 여기까지 할 계획이었소만 조금만 더 해봅시다. 일벌레를 산란못으로 변이시켜보시오.
명령창에서 기본 변이를 왼쪽 클릭하십시오. 명령창에서 기본 변이를 왼쪽. 이제 산란못으로 변이를. 산란못이 있으면 부화장의 애벌레를 저글링으로 변태할 수 있습니다.
이거 끝이 안 좋을 거란 거 알지?
이곳 환경은 완벽히 통제하고 있어.
산란못을 다 만들었어. 실험실로 내려가 확인해 보시지.
아, <laughs> 고맙지만 위에서도 잘 보여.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어, 케리건. 아주 잘했어.
이 정도에 그렇게 감탄하면 이걸 보면 어쩌려고? 내가 저글링을 만들어주지.
자, 이제부터 다시 이제 저글링을 만들 수 있는 초기의 기본 유닛이죠.
이제 명령창에 저글링으로 변태 버튼을 왼쪽 클릭하십시오.
예. 자원 생성 유닛 좀만 더 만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케리건, 지금 뭐 하는 거야?
당신의 그 통제된 환경을 시험해보는 거야.
부족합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네요. 한 명이 더 많은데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저글링이 어떻게 생겼나요? 좀 볼까요? 예. 드래곤처럼 생겼네요. 몇 마리를 만들라는 거야? 아, 여섯 마리나 만들어야 되네.
멈춰! 누가 저글링을 만들라고 했어?
저그가 왜 재미있는지 알아, 발레리안? 절대 예측할 수가 없거든.
실험을 중단한다. 경비 로봇을 투입해 저 안의 실험체들을 모두 제거하라. 지하구역을 봉쇄하고 섬멸 전차를 가동하라. 그 어느 것도 빠져나와선 안 돼!
내가 그 섬멸 전차를 없애면 알게 될 거야. 저그는 통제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란 걸.
잡아라. 네, 마린과 같은 네, 능력치를 갖고 있죠.
우리 안에 있는 저글링들이 느껴져. 발레리안, 당신은 너무 경솔했어. 이 녀석들도 풀어줄까나?
봉쇄 실패. 저그 실험체들이 풀려났습니다.
과학자들을 대피시켜. 전원 그곳에서 탈출하라!
저글링이 또 있잖아. 좋아, 이 녀석들도 조종해주지.
넘쳐난다.
케리건, 이건 장난이 아니야!
저그에게 장난이란 없어.
자, 아까 인구수가 넘치던 애를 한 명 더 와서 어, 기,
위치가 잘못되었습니다.
기지가 안 지어지네요. 기지 지어지고 <laughs> 기지 지어지면 그걸로 데리고 쓰려고 했는데.
저그다. 도망쳐!
진짜 지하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대피시켜!
지하에 남은 인원은 더 이상 없습니다.
이제는 통제 불능이야.
실험실 입구 봉쇄. 자동가스 방어 시스템 가동.
저 포탑을 파괴해야만 문이 열릴 거야. 내 저글링들이 가스에 죽어가고 있어.
죽여 죽여 죽여.
문이 열렸어. 이제 섬멸전차 차례야.
자, 발전기를 파괴해서 저글링을 우리에서 풀어주시도록 하시죠.
여기에도 저글링이 있잖아. 얘네들도 이제 내 거야.
저글링을 기른 취미를 가졌나봐요, 발레리아는. 겁나게 많네, 발. 전멸이다. 그렇지. 오따 많다 많아.
그 정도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케리건.
알긴 뭘 알아. 내가 아직 여기 갇혀있는 거 안 보여?
섬멸 전차 가동.
가자. 공격 천, 와, 방어력이 천, 방어력이, 아, 에이치피 천이죠. 자, 몇 명 또 일로 와야지.
섬멸 전차 파괴. 긴급 상황.
저그가 지하구역을 장악했군. 죽은 사람이 없는 게 다행인 줄 아시오, 케리건.
안 죽은 게 아니라 안 죽인 거야. 이제 저그가 위험하단 걸 잘 알았을 테니 모두 우리로 되돌려 보내겠다.
고맙소. 실험실 문을 열 테니 나오고 싶으면 나오시오. 그리고 다음부턴 원하는 게 있거든 말로 하시오. 기지를 절반이나 날려먹지 말고.
폭력이야말로 가장 좋은 커뮤니케이션이죠. <laughs>